요즘은 나만의 조용한 공간을 찾기가 더 어려운 세상인데요. 와이엘사이언스의 QCY HT16 MeloBuds 블루투스 이어폰이라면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듣는 세상이 달라집니다. QCY HT16 멜로버즈는 그 역할을 꽤 잘해냅니다. 45dB 다중모드 ANC 탑재, 환경에 따라 스스로 조절되는 multi noise cancelling으로 실제로 주변 소음의 대부분을 걸러냅니다. 소음 방해 없이 음악을 감상할 수 있기 때문에 카페에서나 출퇴근, 지하철, 버스 안에서도 굉장히 효과적입니다. 이어폰은 그냥 끼고 들으면 되는 건 줄만 알았는데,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QCY HT16 MeloBuds 블루투스 이어폰은 조금 다릅니다. 외이도에 맞춰 착용감을 조정하는 구조라서 단단히 밀착되면서도 장시간 착용해도 귀가 불편하지 않고 97% 이상 소음 차단, 노이즈 cancelling에 강점 있는 커널형 이어폰, 여기에 4개의 ENC 마이크까지 탑재되어 있으니까 시끄러운 야외에서의 통화 품질도 깔끔, 주변에 소리가 많아도 상대방이 내 말은 또렷하게 듣는 느낌으로 쾌적하게 통화할 수 있습니다. QCY HT16 MeloBuds 블루투스 이어폰은 딱 써보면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정말 잘 잡혀있다는 인상이 처음부터 들어요. 딱 필요한 기능도 많고 음질도 또렷하게 훌륭하고 착용감 역시 전혀 불편함 없고 무엇보다 가격대를 무시할 수 없는데 이건 정말 꽤나 가성비 훌륭한, 정말 잘 만든 이어폰이라는 생각입니다. QCY 어플에서 9가지 EQ를 제공하고 있는데 원음 강조나 보컬 강조 모드 등 베이스 사운드를 선택해서 본인 취향대로 바꿔가면서 써보면 재밌습니다. 사운드 자체는 flat에 가깝지만 EQ 하나로 분위기를 여러 가지로 바꿀 수 있어서 늘 같은 음악을 듣더라도 새롭게 느껴지기도 하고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한 번 충전으로 최대 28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급할 땐 10분 충전에 1시간 동안 음악 재생도 가능하니까 출근 준비하면서 충전기를 꽂아두면 회사까지 가는 길은 전혀 문제없이 배터리가 굉장히 넉넉합니다. 블루투스 연결도 빠르고 delay도 없어서 영상 볼 때도 음성 싱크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데요. 이렇게 하나하나 쌓이는 긍정적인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나 만족스러운 이어폰입니다. QCY HT16 멜로버즈는 가성비 진짜 좋고 실용적인 제품이라는 점에서 이어폰으로서 부족한 점이 전혀 없습니다. 소음 차단 잘 되고 음질 안정적이고 통화 품질 괜찮고 배터리도 넉넉하고 매일 쓰는 물건은 큰 감동을 느끼는 것보다 이렇게 불편함 없는 것이 더 소중하다고 느끼는 순간이 있는데 바로 이 와이엘사이언스 QCY HT16 MeloBuds 블루투스 이어폰이 그런 제품입니다. 나만의 조용한 공간이 하나 필요하다면 이걸로 충분합니다.